안녕하세요. 오늘 시간은 Early Warning System, 조기경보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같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계속 언론에서 나오고 있죠. 요소수 사태, 반도체 공급망 관리. 자, 이런 부분들이 조달관리 측면에서 상당히 좀 중요한 영역이고요. 오늘날 주요 관심사 중 하나는 위험관리입니다. Risk management죠. 이 risk management를 완화를 해야 되는데 이 완화는 중단, 지연, 제품과 서비스의 품질 저하를 방지하는데 중요한 이슈가 됩니다. 단일 sourcing, 그러니까 한 곳에 또는 한 국가에서 sourcing은, 조달은 제품 설계를 가능하게 하는 경제적 비용을 줄이는데 매우 흥미로울 수 있죠. 한 곳에다 몰아주고 싸게 조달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데 동시에 위에서 우리가 아까 언급한 위험을 계속적으로 상승시킬 수 있으니까 한 국가나 한 공급사로부터 조달을 받는다면 이런 리스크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결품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early warning system, 경고 프로세스, 조기에 경고를 할 수 있는 프로세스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조직, 회사는 수동과 자동화된 프로세스를 혼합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수동 프로세스는 언제 사용하고 자동화 프로세스는 언제 사용하느냐? 수동 프로세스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재고 수준을 추적하기 위해서 가시성을 이용하는데 설정한 수준에 도달할 시 추가 수량 발주를 하는 거죠. 일반적으로 저가치, 사용량이 낮은, 금액도 낮은 품목에 적합합니다. 그래서 재고를 관리하는 담당이 주기적으로 현장에서 재고 수준을 점검하고 거기에 따라서 발주를 내게 되는 거죠. 조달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자동화 프로세스는 언제 하냐면 일반적으로 고가치, 고수요 품목에 활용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재고관리 시스템이라는 것을 이용하는데 MRP라는 것을 활용할 수가 있는 거죠. MRP는 Material Requirement Planning, 자재 소요 계획이죠. 복잡성이 증가하고 부품 수요가 많고 다양성이 있는 제품은 이 매뉴얼, 수동으로 관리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MRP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언제 무엇이 얼마나 언제까지 도착해야 되는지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MRP를 이용할 때 입력 정보가 5가지가 있는데, 일단 고객의 수요, 니즈, 주문, 그다음에 재고를 우리가 얼만큼 가져갈 건지, 현재 보유 수준, 그다음에 주문 수량, 우리 회사의 서비스 수준, 고객과의 약속, 이런 것들이 MRP를 이용하게 하는데, 자동화 프로세스 하는데 필요한 정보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런 정보들이 있다고 조달에 문제가 안 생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이런 조기 경보 시스템을 잘 갖추면 피해를 최소화할 수가 있겠죠. 오늘은 조기 경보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